안녕하십니까. OUR군스토리 CK입니다. 오늘은 시청자 한 분께서 수색대에 관련된 질문을 해주셔서 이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수색대 임무 및 역할, 수색대원이 되는 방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색대 하면 어딘가를 군사적으로 수색하는 부대구나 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전사, 특공대, 수색대와 같은 이런 특수부대들은 일반 전투부대들의 작전 여건을 보장하기 위해 아군이 진출하기 전 위험 요소가 없는지 사전 수색을 실시하거나 적지에 먼저 들어가 중요 시설물 타격, 적부대 위치 보고 후 화력 요청 등 후방을 교란하는 임무들을 수행합니다. 전쟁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공격하기 전 정찰대를 먼저 보내거나 방어하기 위해 전방 주요 목지점에 감시부대를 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모습들이 수색대의 임무 중에 하나인 겁니다. 육군의 수색부대 종류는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사단 수색대대, 두 번째 연대 수색중대, 세 번째 기갑수색대입니다. 간단히 구분하자면 수색대대는 DMZ 작전을 하는 부대이고, 수색중대는 GP작전, 기갑수색대는 기갑부대에만 편제된 부대로서 장갑차를 타고 정찰 작전을 하는 부대입니다. 여기서 DMZ, GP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DMZ는 Demilitarized Zone의 영어 약자로서 비무장지대라는 뜻입니다. 이 DMZ는 중간에 38선을 기준으로 군사분계선이 있고, 이 선을 기준으로 남측과 북측으로 나뉩니다. 이 구역을 DMZ라고 하고, 이 나눠진 구역에 GP, 영어 약자 가드 포스트로서 남북의 최전방 감시초소인 아군 GP와 적 GP가 있는 겁니다. GP가 있는 목적은 쉽게 말해 서로가 더 먼저 잘 감시하기 위해 있는 거죠. 그리고 GOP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GOP는 General Outpost의 영어 약자로서 일반 전초라는 뜻이고, 전방사단의 예하 대대들이 이 남방한계선 철책을 따라 북괴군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이 GP나 GOP 부대들은 경계, 그러니까 보초 서는 게 주 임무고, 훈련은 가끔 있는 큰 훈련 내지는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상황조치 훈련 이외에는 별다른 훈련이 없습니다. 다음 수색부대들에 대해 계속 말씀드리면, 수색대대는 1사단, 3사단, 12사단 등과 같이 전방 GOP 사단에만 편제되어 있고, 대대 예하 1개 중대에 몇 명씩 팀 단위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몇 팀 몇 명은 보안적인 부분이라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혹시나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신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팀 단위로 군사분계선 이남으로만 DMZ 작전을 실시합니다. 주로 하는 작전이 DMZ 수색과 매복 작전인데요. 수색 작전은 DMZ 내에 이미 형성되어 있는 통로를 이용해서 수색 정찰을 하면서 DMZ 내에 이상 유무를 확인하는 겁니다. 제가 형성되어 있는 통로를 이용해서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의미는 형성되지 않은 통로를 통해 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몸성이 DMZ에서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형성된 통로 이외 지역에는 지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6.25 전쟁 관련 얘기를 들으시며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 DMZ 지역에는 6.25 전쟁 당시 알 수 없을 만큼의 무수한 지뢰들이 뿌려져 있다고 합니다. 원래 지뢰를 설치할 때는 지뢰 계획서라는 것에 기록을 하면서 어디쯤에 몇 발 설치했다는 것을 작성함으로써 아군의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되는데 6.25 때는 그럴 여유가 없었는지 계획 없이 무지하게 많이 뿌렸다고 합니다. 나중에 언젠가 통일이 되면 이 지뢰들도 제거하는데 많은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판단되며 그래서 이 형성된 통로를 이용하지 않을 시 지뢰로 인한 부상 및 사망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색관 만에 하나 침투하고 있는 적을 발견한다면 엄청난 총격전이 벌어질 수도 있고 적을 생포할 수도 있고 우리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DMZ 작전은 정말 위험한 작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작전을 하다 보면 DMZ가 비무장지대로 개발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멧돼지, 고라니와 같은 동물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그런 동물들 때문에 수색대원들도 간혹 놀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야간 매복작전 할 때는 더 그렇습니다. 매복작전은 주로 야간에 하는데요. 말 그대로 DMZ 내에 적이 가장 침투할 만한 주요 목지점에서 침투하는 적이 있는지 시각, 후각, 청각을 이용해 밤새 감시를 하는 겁니다. 매복 장소는 작전지역 내 주요 목지점에 진지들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런 진지에서 매복을 하게 됩니다. 매복하면서 적외선으로 볼 수 있는 야간 투시경도 활용을 하죠. 시각은 야간이라 원거리 감시가 제한되니 야간 투시경을 통해 전방을 감시합니다. 매복작전은 또 하나의 관건이 잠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복을 해보면 밤새 거의 아무런 긴급상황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 한 진지에 2명에서 3명씩 들어가는데 이 두세 명이 아무런 상황도 없는데 밤새 아침까지 눈 뜨고 있기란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그랬었지만 1시간 단위로 돌아가며 진지 내에서 한 명씩 잠을 자고 나머지 인원들은 사주 경계를 하고 있는 거죠. 만약 졸면 안 되는 인원들까지 존다면 무전대기도 못하고 혹시나 적이든 귀순자든 미상 인원이 조는 사이에 지나간다면 매복작전에 실패하는 겁니다. 걸리면 징계감이죠. 그리고 이 DMZ 작전은 실탄을 가지고 하는 작전이므로 매우 위험한 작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탄은 곧 생명과도 직결된 것이니까요. 만에 하나 병사 중 한 명이 이상한 마음을 품고 작전에 임한다면 초대형 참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예는 단연 자살 내지는 총기 난사로 인한 타살이겠죠. 그래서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수색대 병사들은 선발된 인원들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전이 없을 때는 부대 주둔지에서 DMZ에서 발생이 예상되는 상황조치 훈련을 주로 하고 또 특수부대원들이기 때문에 체력 단련도 일반 부대들보다 시간적으로나 강도적으로도 더 힘들게 하며 개인정비, 부대관리도 하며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다음은 수색중대로, 수색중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GP에 투입하는 부대입니다. 수색중대는 전방 GOP사단 예하 3개 연대에 모두 편성이 되어 있으며 3개 연대 수색중대 예하 소대들이 돌아가면서 일정 기간 동안 GP 근무를 하게 됩니다. 이 교대 주기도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그리고 수색중대도 수색대대 병사들처럼 선발된 인원들이 가며 GP 근무도 쉽지 않습니다. DMZ 아군 지역 내 3봉우리들의 요새처럼 GP들이 만들어져 있고 이 GP에서 일정 기간 몇 개월을 근무하며 다른 부대들보다 더욱 세상과 단절된 상태로 연락수단은 무전기와 군 전화기에만 의존한 채 적을 감시하게 됩니다. GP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아군 GP와 적 GP가 가까워서 소총의 살상 거리 내로 이루어진 아군 GP와 적 GP가 있기도 하고, 쌍안경으로 보면 북한 군사들이 적 GP에서 무슨 행동을 하는지 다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GP의 일상은 경계근무의 연속입니다. 쉴 새 없이 근무만 서는 거죠. 주간근무, 야간근무, 시간의 공백 없이 적을 감시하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GP요원들은 잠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주간 시간대에는 교육훈련 시간이 일부 편성되어 있으나 병사들의 피로도를 고려해서 짧게 끝내거나 잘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신 1일 1회 이상 예상 발생 상황에 대한 상황전파 훈련, 상황조치 훈련으로 전원이 투입하는 전원 투입 훈련 같은 것을 종종 합니다. 그리고 GP 근무도 물론 실탄을 가지고 근무를 합니다. 수색대대나 수색중대 모두 DMZ 지역 내로 들어가기 위해선 통문 통과 절차를 거치는데 GOP 철책 중간중간에 통문이라고 DMZ 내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 들어가기 전 상급 부대에 정확한 출입 명단을 제출해야 되고 부대에서 출발 전 가슴에 방탄판을 끼고 복장을 풀세팅해야 되며 통과 전 실탄 수령하고 탄약 수령 확인, 안전검사 등 발생할 수 있는 긴급 상황에 대비한 절차를 모두 마친 후 출입을 하게 됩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했다가는 그 지역에서는 사고 발생 시 바로 생명과 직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고 신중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GP 근무가 아닌 소대들은 다음 GP교대까지 부대 주둔지에서 수색대대가 작전이 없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부대 생활을 하면서 교육훈련과 상황조치훈련, 체력단련을 중점으로 하되 휴가도 가고 휴식을 병행하면서 부대 및 자기관리를 하다가 또 GP 들어갈 때 되면 들어갔다가 빠졌다가 반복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색대대와 수색중대는 DMZ와 연관이 있는 부대이고 다음 기갑수색대는 DMZ와는 연관은 없습니다.